충북에 내려졌던 대설특보는 모두 해제됐지만 첫눈부터 폭설이 내리면서 곳곳에서 크고 작은 피해가 속출했는데요. 충북에서 가장 많은 눈이 내린 진천 위성센터에는 한때 무려 40cm가 넘는 눈이 쌓이기도 했습니다. 눈은 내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먼저 오늘 밤사이 1에서 5cm의 눈이 더 내리겠고요. 내일 오전에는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오후부터 밤사이 1에서 3cm가량의 눈이 더 오겠는데요. 이미 많은 눈이 쌓인 가운데 추가로 눈이 더 내리는 만큼 피해가 우려됩니다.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3도에서 7도가량 낮아지겠는데요. 여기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몸으로 느껴지는 추위는 더하겠습니다. 청주 영하 2도, 충주와 진천 영하 6도, 제천은 영하 8도로 출발합니다. 한낮 기온은 청주 5도, 충주와 괴산 4도, 제천은 2도에 머물며 종일 춥겠습니다. 주말에는 기온이 올라 평년 수준을 웃돌겠고요. 월요일에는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 곳에 따라 눈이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